오늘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19장 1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저녁 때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습니다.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자마자 얼른 일어나 맞이하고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롯이 말했습니다. 내 주여, 가던 길을 멈추고 주의 종의 집에 들어와 발을 씻고 주무신 후에 아침 일찍 가시던 길을 가십시오. 그들이 말했습니다. 아니다. 우리는 우리가 거리에서 밤을 지낼 생각이다. 롯이 그들에게 간곡히 권하자 그들은 돌이켜 롯의 집으로 갔습니다. 롯이 그들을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누룩 없는 빵을 구워주니 그들이 먹었습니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그 성의 사람들, 곧 소돔 사람들이 젊은이로부터 늙은이에 이르기까지 사방에서 몰려나와 그 집을 에워쌌습니다. 그들이 롯에게 외쳤습니다. 이 저녁에 너를 찾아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우리에게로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욕보여야겠다. 그러자 롯이 그들을 만나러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등 뒤로 문을 닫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형제들이여, 이런 악한 일을 하지 마시오. 보시오, 내게 아직 남자들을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소. 내가 두 딸들을 내보낼 테니 그 애들에게 여러분 좋은 대로 하시오. 그러나 이 사람들은 내 집에 들어온 사람들이니 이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도 하지 마시오. 그들이 저리 비켜라 라고 외치며 다시 말했습니다. 이놈이 나그네로 지내다 여기 와서 사는 주제에 우리를 다스리고자 하는구나. 이제 우리가 저들보다 너를 더 혼내주어야겠다. 그들은 롯을 밀치고 문을 부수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안에 있던 그 두 사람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으로 끌어들이고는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그 집 입구에 있던 늙은이나 젊은이 할 것 없이 눈을 멀게 하니 그들이 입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지혜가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창세기 19장은 인간의 죄로 인한 소돔의 멸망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19장의 배경이 되는 롯이 거주하는 소돔, 이 소돔의 뜻은 불탔다입니다. 무엇이 불에 탔을까요? 인간의 욕망으로 인한 죄가 불이 탄 거죠. 반대로 이전에 18장에 나왔던 아브라함이 거주하던 그 18장의 배경이 된 그 아브라함이 거주하던 것은 헤브론이죠. 그 헤브론의 뜻은 교제입니다. 누구와의 교제일까요? 하나님과의 교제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12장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아브라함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롯도 아브라함과 함께 나왔는데 왜 이들은 지금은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진 지역에서 살아가고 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해주신 것에 대한 해석이 그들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13장에서 기근으로 인해 아브라함과 롯을 포함한 그의 가족들, 친척들은 어떻게 됩니까? 가나안에서 물질의 풍요를 보고 이집트로 내려갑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여서 나온 아브라함이었지만 이집트로 그가 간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 물질의 풍요를 보고 이집트로 갔습니다. 그렇게 물질의 풍요를 보고 따라간 이집트에서 아브라함은 어떻습니까? 불안하게 되고 그 다음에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래서 아내를 빼앗기게 됩니다. 하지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사래를 다시 찾아서 아브라함에게 돌려주시죠. 이것을 경험한 아브라함은 물질, 돈, 풍요를 따르는 삶을 자기가 살아서는 안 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풍요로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쫓는 삶을 사는 것이 자신에게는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깨닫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는 삶을 살게 되는 거죠. 하나님을 기준으로 삼았기에 아브라함은 함께 지내던 그 조카 롯과 이제 분가를 하게 될 때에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 나는 어디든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똑같이 이집트를 다녀온 롯은 그때 그 경험을 어떻게 해석을 하게 되었을까요? 이집트를 갔다 온 다음에 그는 이집트의 풍요에 대해서 상당히 계속해서 그것을 묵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분가할 때 롯은 소알에 이르기까지 물이 넉넉한 것을 보고 이것이 이집트와 같아 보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곳을 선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물질적인 풍요를 선택을 합니다. 즉 롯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같은 말씀과 같은 상황과 그 경험들을 주시지만 그로 인해서 이해하고 깨닫고 해석하는 것은 우리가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 다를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무엇을 우리가 기준으로 놓고 보느냐에 따라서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기뻐하는 기준으로 하는 롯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을 기준으로 하는 아브라함과 같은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롯이 인간적인 기준으로 선택한 이 소돔은 어떠한 곳이었을까요? 우리 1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때 두 천사가 소돔에 도착했습니다. 롯이 성문에 앉아 있다가 그들을 보자마자 얼른 일어나 맞이하고 땅에 엎드려 절했습니다. 1절에서 두 천사가 소돔에 들어온 시기를 저녁 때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 이 저녁 때라고 하면은 시간적인 표현도 있겠지만 그와 동시에 영적인 어두움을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범할 때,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르겠다라고 세 번 부인했을 때, 그리고 예수님께서 고난당할 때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며 비웃을 때, 이 모든 때가 바로 영적으로 어두운 저녁 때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영적인 어둠은 무엇과 연결이 되는가? 바로 죄와 연결이 되죠. 이 영적으로 어두운 소돔에서 롯이 앉아있던 곳은 어디였습니까? 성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문. 당시 이 성문은 그 지역의 중심과 같은 곳이었어요. 그곳에서 상거래가 일어나거나 재판도 일어나고 계약 체결 등 이러한 것들이 다 일어나는 곳이 바로 이 성문이었습니다. 그런 지역의 중심에 롯이 계속해서 앉아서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롯이 비록 이방인이긴 하지만 그 소돔에서 어느 정도 그 리더십 계열에 포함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롯이 소돔의 리더십 계열에 포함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롯도 이 소돔의 영적인 그 어두움에 조금씩 익숙해져 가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영적인 어두움에 사람이 익숙해져 버리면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인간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판단과 선택을 점점 할 수 없게 되어져 버립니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는 삶을 살기 때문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도 소돔과 같은 영적인 어둠이 점점 그 영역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요즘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것을 보고 저는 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혼인 전 동거를 통해서 사랑을 확인해 보는 것이 앞으로에 있을 결혼 생활에 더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이다. 이런 말을 하는 젊은 친구들이 요즘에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가정이라는 공동체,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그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허락하실 때 공동체를 이루기 전에 그들을 먼저 동거하라고 하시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어요. 동거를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서로에 대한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지만 요즘 젊은 친구들은 그 인간적인, 그 육체적인 성적 쾌락의 목적은 싹 감추고 사랑을 확인하는 방법, 앞으로 결혼 생활에 문제가 없게 하기 위함이다라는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생각은 요즘 젊은 친구들의 3분의 1 이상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는 크리스찬이라고 이야기하는 젊은 친구들도 상당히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적인 어둠에 익숙해져 버린 사회에서 살아가다 보니까 점점 무엇이 죄고 죄가 아닌지, 무엇이 부끄럽고 부끄럽지 않은지 이것을 사람들이 점점 분간이 어려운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롯도 어둠이 익숙해져 버린 사회, 그 가운데 살다 보니까 조금씩 영적인 어둠에 물들어 갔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서 판단력이 흐려지고 있어요. 하나님의 기준에서 인간적인 기준으로 조금씩 옮겨져 간 것입니다. 그래서 롯은 그래도 조금씩 옮겨져 가고 있지만 그나마 롯은 아직까지 완전한 죄악 가운데 빠져 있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소돔에 도착한 두 천사들을 다른 사람들은 전혀 신경 쓰지 않을 때 롯은 기본적인 그 중동의 예의에 맞게 그들을 맞이합니다. 앞에 나가서 엎드려 절을 하고 발을 씻겨주겠다. 우리 집에 오자. 데려가겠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본적인 중동의 예의는 갖췄습니다. 하지만 롯도 거기까지였어요. 우리 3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그들에게 간곡히 권하자 그들은 돌이켜 롯의 집으로 갔습니다. 롯이 그들을 위해 식사를 준비하고 누룩 없는 빵을 구워주니 그들이 먹었습니다. 롯이 이들을 대하는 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식사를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누룩 없는 빵을 구워주었다. 롯의 이러한 행동을 보면은 손님을 대접하는 데 있어서 크게 잘못된 부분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롯의 이러한 대접과 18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대접하는 것을 비교해 보면 어떨까요? 18장 6절부터 8절을 보면은 아브라함이 새 손님 나그네를 대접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장막 입구에서 만난 그 세 사람을 대접하는 내용을 보면은 아브라함은 서둘러 장막으로 들어가 사라에게 고운 밀가루로 반죽을 해서 빵을 만들고 송아지를 골라서 요리를 시킵니다. 버터와 우유와 함께 음식들을 그에게 대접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손님을 대접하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은 손님을 귀하게 대접하려는 그 마음을 보입니다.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들이 갖는 마음의 진정성이 그들 가운데 느껴지죠. 이에 반해 롯이 손님을 대접하는 모습에서는 어떻게 느껴지나요? 아브라함과 비교해 봤을 때 식사를 준비하는 롯은 누룩 없는 빵, 무교병을 굽습니다. 대충 빨리 구울 수 있는 것. 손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소홀히 대하는 것을 보이죠. 그냥 보여주기 위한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대접만을 합니다. 아브라함과 롯의 모습을 비교해 보면은 우리는 예배에 대한 우리들의 모습이 비춰져 보입니다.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는 시간이죠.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을 높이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그 예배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큐시트를 만들고 진행 순서가 있어서 그것을 따라서 예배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예배를 매주 반복해서 드리죠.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이 예배를 드릴 때 그 예배 순서를 정해서 진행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형식을 잘 따라가는 것도 필요하죠. 하지만 예배의 순서와 형식을 따르는 것보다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브라함과 같이 주님을 만나기를 기대하는 마음과 하나님과 만남의 그 교제를 준비하는 마음, 주님을 높이는 데 있어서의 그 우리의 마음의 그 진정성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예배의 형식과 순서를 따르고 시간은 맞추지만 주님을 향한 마음이 없는 예배는 롯과 같이 형식만을 따르는 그냥 습관적인 예배를 따르는 누룩 없는 빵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예배는 예배라고 하기에도 참 부끄러운 모습일 것입니다. 부끄러운 형식적이고 그 습관적인 예배에 빠져있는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앞으로 나와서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형식적인 대접을 한 이 롯의 집으로 소돔의 사람들이 모두 몰려 나옵니다. 이 몰려 나온 사람들을 보면은 젊은이부터 늙은이까지라고 다 모든 세대가 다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5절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그들이 롯에게 외쳤습니다. 이 저녁에 너를 찾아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을 우리에게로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욕보여야겠다. 마지막에 이야기합니다. 욕보여야겠다. 개역개정에서는 상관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욕보여야겠다, 이 상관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남자가 남자를 육체적으로 범하겠다, 겁탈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단지 그냥 간섭하겠다는 게 아니라 육체적으로 내가 그들을 범하겠다라는 거예요.
소돔은 이미 이 당시에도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은 타락한 성문화가 그들 가운데는 이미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젊은이부터 나이 든 사람들까지 다 나와서 할 정도로 전 세대가 다 그것을 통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사람 앞에서, 다른 사람 이웃집 앞에서 외칠 정도로 다른 이웃에게 그것이 외쳐서 그것이 들려도 전혀 부끄럽지 않을 정도인 상황입니다. 성적인 타락이 죄라고 여겨지지 않는 도시의 상황이 바로 소돔입니다. 이 같은 모습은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허락하신 그 가정이라는 공동체가 이 소돔에선 이미 다 깨어져 버린 상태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더럽고 추악한 죄가 죄로 인식되지 않는 썩어 빠진 상태가 바로 소돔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더럽고 추악한 말들을 외치자 롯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게 아직 남자를 알지 못하는 두 딸이 있다. 얘네들을 너희가 좋을 대로 해라. 이 사람에게는 대신 이 사람들에게는 어떠한 일도 하지 말라라고 롯이 이야기를 합니다. 롯이 이야기하는 이 내용을 들어보면 롯이 상당히 멋진 의로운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두 명의 사람이 하나님이 보낸 천사임을 알아서 자신의 가장 귀한 딸들을 내어드릴 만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사람처럼 롯이 보여집니다. 하지만 과연 롯이 그런 의미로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일까요? 롯이 집으로 몰려온 사람들에게 7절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그렇지 않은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습니다. 7절에서 롯이 집 앞에 몰려온 사람들을 보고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내 형제들아 악한 일을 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한 이후에 딸들을 내어주는 것입니다. 즉 롯은 어떤 마음으로 딸들을 내어준 것인가? 남자와 여자 간의 성행위를 하는 것은 죄가 아니니까 내 딸들을 너희들은 좋을 대로 해라. 하지만 남자가 남자를 겁탈하는 것은 보기 안 좋으니까 그거는 악한 일이야. 그것은 하지 마라는 것. 이런 생각으로 딸들을 내어주는 롯을 보면은 이미 그도 소돔의 성적인 문화, 타락한 성문화에 어느 정도 많이 물들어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무엇이 죄고 무엇이 죄가 아닌지 그것을 분간하는 판단력이 롯 또한 바로 서지 못한 상황 가운데 지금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그 동성애라는 죄와 타협을 하려고 하는 것이죠. 아, 내 딸들을 내어주겠다. 그러니 그 죄는 짓지 마. 하지만 여러분, 죄와 타협을 하려고 했을 때 죄와 과연 그것이 타협이 될까요? 아니요, 여러분, 죄는 절대 타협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타협하려고 하면은 그 틈을 비집고 들어와서 더 크고 강하게 우리들 속으로 들어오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막을 수 없는 정도로 큰 세력으로 성장을 하는 것이 바로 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딸을 내어주겠다라고 죄와 타협을 하려고 하지만 그들은 뭐라고 합니까? 저리 비켜라. 내가 더 혼내주겠다라고 하면서 문까지 부수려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와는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어떤 작은 것이라도 괜찮겠지라고 해서 문을 절대 열어주시면 안 돼요. 열어주게 되면은 걷잡을 수 없이 들어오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그렇다면 죄가 우리들 곁에 다가오고 우리를 유혹하려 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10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안에 있던 그 두 사람이 손을 내밀어 롯을 집 안으로 끌어들이고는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죄가 들어오려고 하자 두 천사가 어떻게 합니까? 문을 닫아버립니다. 죄와는 타협해서는 안 되고 휴전을 맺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그런 생각조차 해서는 안 됩니다. 죄는 문을 닫아버리셔야 돼요. 죄는 끊어버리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죄와 계속 타협하고 타협하고 타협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악한 가운데 빠져서 주님을 잃어버린 상태로 되어버립니다. 주님을 잃어버린 상태로 되어버리면 어떤 상태로 되었는가? 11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집 입구에 있던 늙은이가 젊은이 할 것 없이 눈을 멀게 하니 그들이 입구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죄를 끊어버리고 문을 닫은 천사들이 그 악한 자들의 눈을 멀게 했다라고 합니다. 이때 비록 내가 죄 가운데 빠져 있지만 내가 하는 일이 잘못되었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은 일임을 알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정신 차리라고 눈을 멀게 하고 경고를 주셨을 때, 아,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감지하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감지한 사람이 바로 바울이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으러 다니던 바울은 하나님께서 눈을 멀게 하십니다. 다메섹 동산. 이때 바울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구나라고 하면서 그 죄악된 일을 멈춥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나니아를 만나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죠. 하나님의 말씀과 경고하심으로 자신이 죄인임을 고백하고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옵니다. 하지만 오늘 그 눈을 멀게 하는 하나님의 경고하심에도 죄 가운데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한 사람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눈이 먼 상태에도 그 집의 입구를 찾는 것을 봅니다. 입구가 무엇입니까? 그 집으로 들어가는 문을 찾는 것이죠. 그 문을 찾아서, 입구를 찾아서 발버둥을 칩니다. 하나님의 경고하심에도 자신이 죄인임을 짚어주셨음에도 자신의 그 죄에 빠져서 성적인 욕구와 죄를 끊을 수 없기에 그 죄를 계속해서 쫓아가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것이 죄 가운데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소돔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심판받을 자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소돔과 같이 자기 욕심, 죄악 가운데 죄악이 가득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소돔의 사람들과 같이 죄를 쫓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아버지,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삶의 기준으로 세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이끄심을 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돔의 모습을 닮은 이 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욕망에 빠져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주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